자, 가자.
어디가?
말했잖아, 아까 아이더세이프티 저거 매장 간다고.
어, 거기 어디 있는데?
지제역 바로 옆에 있는데 우리 매장에서 더 가깝더라고. 내가 이전에 한번 가봤는데 아주 워크웨어가 기가 막혀. 그래서 이제 거기서 나를 부른 거지.
거기서 뭐 하는데?
내가 이전에 아이더세이프티 안전화 이벤트에 당첨돼서 인스타그램에다가 사용 리뷰를 올린 적이 있어. 지금도 이거 신고 있는데 엄청 잘 신고 있거든? 아이더세이프티 가가지고 이 매장을 한번 구경해 보려고 해. 근데 왜 내가 야외 촬영만 가면 비가 오냐? 한번 아, 가보자고. Let's go! 네, 가까운 길을 달려서 아이더세이프티와 케이투 Safety 매장 직영점을 방문했는데요. 바로 급습해볼게요. Let's go! 이야, 엄청 잘 해놨다. 진짜 그냥 의류 매장 같은데요? 이렇게 보시면 케이투 Safety랑 EIDERSAFETY 동계용품 라인업이 쫙 있는데요. 제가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아이더세이프티의 넥 워머네요. 이따 하나 사가야겠어요. 여기에 보시면 이런저런 액세서리, 모자, 비니도 있네요. 아이더세이프티 비니, 장갑류와 반대쪽도 작업용 장갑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작업복 쪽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누가 봐도 작업복이 아닌 것 같은데 작업복 매장에서 파는 아이더세이프티 작업복이 맞습니다. 와, 이거 한번 이따 입어보고 싶은데요. 이 제품은 아이더세이프티의 멜빵 바지. 와, 상당히 컴팩트해요. 작업복 치고는 너무 이쁜데? 아이더세이프티에는 정말 많은 워크웨어들이 출시하는데요. 여기 있네요. 점프슈트. 제가 입었던 거죠. 정말 이뻐요. 가을용으로도 입을 수 있을 만한 긴팔 재질로도 나오고요. 얘는 이제 아이더세이프티에서 나오는 손 패딩 같은데요. 워크웨어라고 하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게 나와요. 여기 보시면 개인적으로 목공 하시는 분들, 디아이와이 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앞치마가 있는데요. 조금 더 특수한 재질, 강도가 높은 재질로 이용해 만든 그런 앞치마가 있고요. 이쪽도 보시면 부들부들한 소재의 앞치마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어요. 조금 더 두꺼운 소재의 오버롤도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 이 제품 또한 조금 더 강도가 강한 소재를 이용해서 이 무릎 부분을 보강해 놓은 것 같아요. 무릎을 꿇고 작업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겠죠.
여기에 보시면 안전화가 있는데요. 스마트 라인, 스페셜 라인, 서밋 라인이 있어요. 지금 아이더세이프티에서 나오는 안전화들은 전부 다 굉장히 깔끔하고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제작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는 이번에 이 제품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털이 박혀 있습니다. 기모 신발이라는 거죠. 여기에 보시면은 굉장히 특이한 소재를 볼 수가 있어요. 서밋 라인에는 이런 식으로 가볍기도 하고 무슨 스펀지 같은 거를 만들어 놨어요. 이게 무슨 기능인지는 모르겠는데 점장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린이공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이더세이프티만의 특별한 장점 몇 가지만 말씀해 주세요.
아, 예. 일단 그 고기능이 가장 있으면서도 젊고 트렌디한 디자인이 아이더세이프티의 장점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제품 같은 서밋 시리즈인데요. 기존의 안전화 느낌이 전혀 나지 않지만 사실 안전하고요. 기존 안전화보다도 훨씬 가볍고 또 고어텍스 제품이기 때문에 방수 및 투습도 완전히 되고요. 보아가 달려 있어서 발목도 잡아주실 수가 있고요. 또 패드가 특별한 폼이 들어가 있어서 발목을 또 편안하게 감싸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 바닥에 부틸 러버를 사용해서 접지력이 굉장히 우수한 것도 이 제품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시간 이걸 신으시게 되기 때문에 충격 흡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중창 부분에 티피유 소재를 사용해서 풍부한 탄성과 뛰어난 복원력을 갖고 있는 것도 이 제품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깔창인데요. 요건 이제 오솔라이트 소재를 써서, 오솔라이트 소재가 제가 알기로는 나사 우주국에서 처음 개발된 소재인데 항온 기능이 있는 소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쾌적한 발의 온도를 유지해 줄 수 있는 그런 소재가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쿠션과 복원력은 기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혹시 몇 번 촬영을 해보셨어요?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 저요? 아, 아니에요.
어, 카메라 체질이신데?
아, 아니.
어, 뒤에서 지금 난리 났어요, 우리 직원분들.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궁금했던 제품인데 다른 제품에는 방한이 없는 것 같은데 이 제품만 유일하게 지금 방한한가 봐요?
아, 네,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저희 EIDERSAFETY 신발 중에 유일한 방한화 제품이고요. 기본적으로 그 EIDERSAFETY 안전화의 장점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런 장점들이 축약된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들어보시면 굉장히 가볍다. 기존의 안전화라고 생각했던 분들도 의아하실 만큼 굉장히 가볍고요. 그렇지만 바닥 보시면 저희가 인증을 받을 때 세제 이 등급에도 합격이 되는 non-slip outsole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피를 보시면 기본적으로 방한하기 때문에 보아터를 사용해서 항상 그 보온 기능과 방한 기능을 갖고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연 스플리트 소재를 써서 트렌디한 디자인, 또 스케이트 보드와 같은 특히 젊은 분들이 이제 많이 신으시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방한은 기본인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진짜 처음 봤을 때 딱 보면 이게 보드화처럼 생겨가지고 이게 전 물어봤어요.
네.
이게 안전하냐 작업화냐.
네.
안전화랑 작업화의 차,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알기로는 안전화 같은 경우는 위, 아래 철판이 다 있는 거고 작업화는 밑에 부분은 철판이 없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너무 작업화 같아서 여쭤봤어요.
네.
모든 제품이 전부 다 안전하냐.
네.
근데 전부 다 안전하라고 하시는데요. 얘 또한 밑에 철판이 다 있는 거잖아요.
네. toe cap 부분이 보통은 스틸로 많이 돼 있거든요. 근데 저희 이 아이더 제품은 스틸이 아니고 강화 플라스틱으로 돼 있습니다. 같은 강도지만 무게감은 삼십 퍼센트 정도 훨씬 가볍게 돼 있고요. 또 바깥 이 저 못 같은 거 찔리지 않게끔 내다판이 돼 있는데 그것도 특수 소재를 써서 기존 그 스틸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가벼운 소재로 돼 있고, 그래서 무엇보다도 경량성이 굉장히 강조된 안전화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강화 플라스틱을 사용해도 안전 등급을 받고 저렇게 출시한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 강도도 비슷하겠네요.
그렇죠. 뭐 스틸에 비해서 강도는 훨씬 유지가 되지만 경량성을 강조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이렇게 간략하게 쫙 둘러봤는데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서밋 부분의 안전화, 그리고 스마트 부분의 방한화였잖아요. 제가 혹시 그럼 이 방한화를 한번 신어봐도 될까요?
어, 당연하죠. 한번 신어보셔야죠.
모, 모든 사람들이 와서 다 신어볼 수 있는 거죠?
그럼요, 그럼요. 직접 저희 매장은 신발을 신어보시고 또 옷을 착용해 보실 수 있는 체험이 가능한 매장입니다. 기존의 산업안전 쪽에서는 체험할 수 있는 매장이 없었는데요. 저희 최초로 매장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저 신발 이백육십 신거든요.
네, 제가 바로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와, 진짜 엄청 가벼운데요? 운동화 같아요.
그 가벼운 거 선호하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추천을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 숨구멍도 있네. 이 숨구멍으로 물 안 들어가요?
예, 물은 어느 정도 좀 스며들 수는 있고요. 다만 이제 발의 어떤 습기 같은 걸 밖으로 뺄 수 있는 통기 역할이 더 강하다고 볼 수가 있죠.
배출이 잘 돼요. 아. 사이즈는 굉장히 정 사이즈로 따로 막 크거나 작지 않게 이백육십 딱 적당히 나오는 것 같아요.
네네네.
아, 신고 집에 가고 싶은데. 어, 너무 편한데? 그러면은 제가 아까 살짝 지나갔던 건데 발열조끼 그것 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아, 발열조끼요. 한번 보시죠.
네.
네. 시그니처 발열 베스트인데요. 이렇게 모든 발열 조끼는 이렇게 배터리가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다리. 그쵸.
제가 배터리를 한번 껴서 또 효과를 보실 수 있게끔 한번 체험해 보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거든요.
네. 네. 가볍네, 생각보다.
요 안주머니에 지금 불이 삼 단으로 들어왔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한번 누르시면 이 단, 일 단 꺼지고요. 다시 하시면 다시 삼 단으로 들어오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 삼 단으로 좀 히팅을 시켜 주시고요.
네.
좀 뜨겁다 싶으시면 조절을 일 단으로 조절해가지고 이제 입어보시면 됩니다.
오. 오, 진짜 빨리 따뜻해지네요? 이게 패드가, 전용 패드가 있다 보니까 바로 열이 확 오나 봐요.
네.
괜찮네. 이렇게 이것저것 봤는데요. 점장님께서 이것저것 입어봐도 된다 했거든요. 한번 입어볼까요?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laughs> 약간 좀 청바지 재질 느낌도 나면서 주머니도 어우 굉장히 넉넉하네요.
네. 원래 진이란 소재가 이렇게 작업하시는 분들 위해서 나온 소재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 아, 막 입어도 되고.
네, 강도는 좋고.
음,
여기 상의도 한번 입어보세요.
네. 오, 이 자켓 진짜 이쁘다. 이거 워크웨어 같지가 않아요. 진짜 일상복 같아요. 이거 뭐 어디 놀러 갔을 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게 생활방수는 다 되는 거잖아요. 살짝 털어내면은 물 다 씻어내고.
네네. 네네.
오, 괜찮다. 혹시 물 살짝 묻혀봐도 돼요? 여기다가?
한번 해볼까요?
네, 그 점장님 설마 걱정하신 거 아니죠, 방금?
아니에요.
아, 걱정 안 하셨죠?
자, 한번 잘 찍어주시죠.
네.
갑자기 이거 하니까 홈쇼핑 하는 것 같습니다.
오!
네.
이야. 앵콜. 와. 워크웨어에서 이게 됩니다. 이걸 누가 워크웨어라고 해? 너무 이쁜데? 이건 좀 어때요? 네, 이게 매칭이 훨씬 낫죠? 아, 진짜 편하다.
이거 안전하다 한번 신어보시죠.
아, 네. 아, 매칭 이렇게 하니까 딱 쌈박자가 나오네. 너무 괜찮다. 개인적으로 저 이 자켓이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이거 하나 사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점장님, 혹시 제가 이거 지금 사갈 거거든요?
네. 네.
예, 매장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 그런 게 있을까요?
아, 예. 저희 매장에서 그 지금 회원가입하시게 되면 전체 금액이 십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네.
또 특별 구매 고객 사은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은품이요?
네, 뭐 양말, 핫팩, 자국용 장갑 여러 가지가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으니까요. 매장 한번 와주시면 저희가 모든 구매 고객들한테 사은품 드리고 있습니다.
또 매장에 방문하면 뭐 특별한 혜택 그런 건 없을까요?
아, 예. 저희 네이버 영수증 리뷰 이벤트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오셔서 구매하시고 영수증 리뷰해 주시면 요 앞에 있는 카페에서 커피 드실 수 있는, 예, 커피 쿠폰 하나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럼 제가 지금 여기서 사고 바로 이제 인증으로 한 다음에 집에 가면서 커피 들고 가면 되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이따 커피까지 마셔야겠네요.
네, 네. 네, 네.
저 한번 그리고 발열조끼 한 번 더 매칭해 볼게요, 여기다가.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뭐 부담되지 않네요. 딱 괜찮네요. 진짜 올겨울은 이걸로 끝이다. 그러면은 저 이거랑 점장님 이거 하나 발열조끼 이거 하나랑 저 나눔하게 다섯 개 주세요.
네. 아, 예.
네, 다섯 개 주시면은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께, 왜냐면 저도 굉장히 뜻깊거든요.
고맙습니다.
이, 이 워크웨어 쪽을 리뷰하는 게 사실 최초예요. 그래가지고 정말 뜻깊으니까 통 크게 다섯 개 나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결제하시죠, 바로.
예, 고객님 그 큐알로 회원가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할인 저희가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어, 다 됐어요.
아, 네. 회원가입 되셨네요.
애인 고객님 회원가입했습니다. 와, 이거
핸드폰 번호 뒷자리 네 자리 말씀해 주십시오.
사팔팔칠이요?
사팔팔칠. 아, 예. 이태자 의자 고객님 확인되시고요.
네. 네.
네. 저희가 할인 적용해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이 자켓 하나 하고 조끼가 여섯 개신 거잖아요.
네.
그쵸?
하나는 제가 있고 다섯 개는 우리 나눔해야지. 아, 정말 열 개 하고 싶은데. 본사 담당자님 안 가셨죠?
아직 안 갔어요.
아, 오케이. 이따 한번 붙잡아 보자고.
다섯 개 좀 적은 것 같긴 해요.
이게 안 보이죠? 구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네? 아,
할부 개월수는 네, 알겠습니다.
아, 남잔데. 삼 개월 해주세요.
네, 여기다 갖다 대시면 됩니다. 네, 되셨습니다.
생각보다 금액이 센데요? <laughs>
세부 내역서 뽑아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와, 백만 원 못 맞췄네요. 진짜 구독 안 하면 진짜 너무 속상합니다. 이제 이렇게 제가 힘 줬으니까 우리 담당자님 살짝 구슬려 볼게요. 저기 계시네. 빨리 빨리. 저기 담당자님 영상 다 촬영 끝났는데요. 아, 통화 중이시네. 혹시 통화 끝나셨나요?
네.
네. 제가 지금 구십구만 구천 원을 결제했어요.
네.
그러니까 작업복 저 아까 워크에 입었던 거 하나랑 그리고 발열조끼 다섯 개 샀는데요. 혹시 본사 차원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약간 숫자 십을 채워보고 싶거든요. 혹시 위에다가, 예, 제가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다섯 개 하고 아이더세이프티 본사에서 다섯 개에서 열 개 혹시 맞춰줄 수 있는지 위에 한번 여쭤보실 수 있나요?
저희가요? 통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스튜디오에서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아이더세이프티를 갔다 오고 며칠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희소식이 있어요. 매장으로 복귀 중 본사 직원분께 전화가 왔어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수린이공구님.
네, 안녕하세요.
저 EIDERSAFETY 마케팅 담당 과장인데요.
아, 네, 과장님.
아까 그 발열조끼 구독자 이벤트 하신다고 지원해달라고 하신 거 본사에서 다섯 개를 지원해드릴 테니까, 네, 아까 뭐 사비로 구매하셨다고 하셔가지고,
네네. 네. 네. 아, 진짜요? <laughs> 네, 맞아요. 다섯 개 샀어요.
네, 다섯 개로 해서 열 개로 해서 총 구독자 이벤트 해주시면 저희 한번 감사하겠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아, 그냥 안 사고 다섯 개만 해달라 할 걸 그랬네.
아, 아니, 아, 그- 그렇게는 또 <laughs> 곤란할 수는 있죠.
<laughs>
다섯 개 사셨다고 하셔서 저희가 네, 본사에서 다섯 개를 지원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거 예- 예쁘게 좀 잘 리뷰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되었는데 발열조끼 상세 리뷰 해봐야겠죠. 제가 작년에 리뷰했던 발열조끼란 완전 다른 스타일의 발열조끼예요. 보통의 발열조끼는 발열조끼 자체에 열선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열선과 함께 발열조끼를 빨아야 돼요.
타사 유명 브랜드 제품 또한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선을 지퍼 속에 숨기고 빨아야 하죠. 물론 아직까지 입는 데는 문제는 없었지만 혹시라도 빨래가 잘못되어 센서가 망가지거나 열선이 손상되게 되면 발열조끼의 고유의 기능을 잃어버리게 되죠. 하지만 아이더세이프티 발열조끼는 발열 패드가 제거가 되는 장점이 있어요. 세탁 시 발열조끼가 세탁에 의해 파손되는 일이 일도 없겠죠. 그리고 아이더세이프티에서 발열조끼를 구매 후 계속 입어봤는데 이게 신축성이 있다 보니 굉장히 편해요. 굉장히 편한 이유는 원단 자체가 립스탑 원단인데요. 신축성이 좋다고 소문이 나 있죠. 쉽게 말씀드리면 텐트 같은 소재예요. 이 발열조끼를 잘 보시면 바둑판 무늬거든요. 이게 바로 립스탑 원단이에요. 립스탑 원단은 이 차 세계대전 때 찢어짐을 방지하기 위해 얇고 가벼운 원단을 바둑판 무늬로 실을 직조해 만든 방식이에요. 그만큼 튼튼하단 거죠. 또한 방풍 기능과 생활 방수까지 가능한 이 아이더세이프티의 발열조끼예요. 이 발열조끼에는 목 뒤에 아이더세이프티 로고가 있는데요. 이 카라 부분의 빛반사 기능으로 야간 시인성을 상승시켜 작업자의 안전도 책임져 주는데 한몫을 하고 있어요. 본격적으로 발열조끼 사용 방법에 대해 말씀을 드릴게요. 아이더세이프티 발열조끼의 발열 패드와 전선을 연결해 주시고 보조 배터리를 끼워주세요. 그 이후에 보조 배터리의 전원을 누르신 이후에 아이더세이프티 발열 패드의 리모컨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을 하시게 되면 삼 단부터 일 단까지의 온도 조절이 가능한데요. 정말 신기한 건 저는 지금 발열 패드를 빼놓은 상태거든요. 폴리 호일 원단에 메쉬를 접착해 놓았는데요. 이놈이 인간의 열을 나가지 않게 만들어줘요. 굳이 발열 패드가 없더라도 따뜻한 실내에서는 이 온도를 유지시켜주거든요. 발열 패드를 작동시킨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푸근함, 따뜻함은 유지해주고 있어요. 진짜 등판이 일도 안 추웠어요. 여러분들도 이 푸근함 한번 느껴보시라고 발열조끼 열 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화면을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제품에 대해 더 궁금한 사항은 고정 댓글과 영상 더보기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더세이프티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수린이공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수, 바.